지하주차장에서 차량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만약 이웃들이 용감하게 초기 진압에 나서지 않았다면 상황은 훨씬 더 심각해졌을 것입니다. 주민들의 신속한 대응 덕분에 화재는 소방관들이 도착하기 전에 진압되었습니다. 저희는 이웃과 가족을 위해 불길로 뛰어든 이들을 만났습니다. 불길이 주차장 구석에서 치솟기 시작하자 세 명의 남성은 급히 소화기를 들고 화재 현장으로 달려갔습니다. 당시 주차된 차량 하나가 불에 타고 있었습니다. 이 남성들은 주민대표 회의에 참석 중이었으나 화재 소식을 듣고 곧장 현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들은 열세 개의 소화기를 사용하여 빠르게 대응하고 화재를 진압했습니다. 저는 가방을 던지고 달려가서 소화기로 불을 껐습니다. 이 남성들은 아파트의 동대표들이며 모두 어린 자녀를 둔 아버지들입니다. 비록 연기가 짙고 소화기 사용이 처음이었지만 그들은 침착하게 불길과 싸웠습니다. 마지막 불길을 정리하려고 했는데 연기가 너무 많이 퍼져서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다른 동대표는 연기에서 벗어나자마자 쓰러졌습니다. 이세 아버지의 용기 덕분에 천이백 세대의 주민들은 아무도 다치지 않았습니다. 처음 불이 난 차량을 제외하면 큰 피해는 없었습니다. 작은 용기라도 큰 화재를 막을 수 있었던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인천 계양소방서는 이 세 명의 용감한 아버지와 그들을 도운 두 주민에게 표창장을 수여할 예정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